겨울 나이네. 이거 이런 노래가 있네. <laughs> 그래 이제 그 태진아 선생님 노래죠. 사랑은 아무나 하나 너도 나도 타는 사랑을 이렇게 나는 거네. 그래 해보자. 자, 사랑은 아무나 하나. 차렷 경례. 할 줄 몰라. 할 줄 모르는 게 이제 이거 콩나물 대가리 보고 하려 그래 이제. 찌찌리 찌리 찌 찌 찌리 찌 찌 짜리 짜리 짜 짜자 글자. 사랑은 아무나 하나, 사랑은 아무나 하나, 사랑은 아무나 하나. 눈이라도 마주쳐야지. 만남의 기쁨도 이별의 아픔도 두 사람이 만드는 것. 반키 올려주세요. 어느 세월에 너와 내가 만나 저 하나만 찍을까. 자, 다 2절부터 해줘야지. 어느 누가 쉽다고 했나. 자, 다 찌찌찌리찌 찌찌리찌 짜리짠짠 짜자 글자 쓰리 살짝 글자. 사랑은 아무나 하나, 사랑은 아무나 하나, 사랑은 아무나 하나. 흔히 하는 얘기가 아니지. 만나도 만나도 느끼지 못하는 외로운 건 마찬가지야. 어느 세월에 너와 내가 만나 저 하나를 찍을까. 사랑은 아무나 하나, 어느 누가 쉽다고 했나. 어느 세월에 너와 내가 만나 저 하나를 찍을까.
좋다. 사랑은 아무나 하나 어느 누가 쉽다고 했나. Thank you. 잘했어. 아이고 참하게 잘한다. 참말로. 잘하면 뭐해. 잘하면 뭐해. 아니, 아유 이런 거는 나는 바라질 않아. 왜냐면 이 돈 같은 걸 별로 좋아하질 않아 사실. 아이고 돈이 최고는 엄마. 돈 괜히 있어봐. 괜히 내 마음에 상처만 자꾸 입어. 진짜 돈은요 많이 있으면 안 되겠더라고. 아니 아니 아니. 엄마는 그렇게 생각할지 몰라도 나는 막 돈이 세상 마사 귀찮아 진짜. 응.
언니 여기서 보고 있어.
엄니 여기 앉아서 구경하고 있으리야. 딸내미가 잠깐 갔다 온다.
언니, 무슨 엄마야.
아, 나? 나 이거 하고 있으라고? 아, 언니요? 나 엄니 그런 줄 알았지. 엄니 구경하고 있으라는데 언니 어디 가실라고? 다리 아파 자꾸 왔다 갔다 하면은. <laughs> 아이고 우리 어머님이 참 머리가 아주 이쁘시다. 진짜 자연으로 이렇게 머리가 진짜 이쁘셔요. 저런 머리는 진짜 염색하면 절대 안 돼. 염색하면 눈도 시력도 나빠지고 그런다 그러더라고. 응? 그러니까 자연 염색. <clears throat> 여기 처자는 뭐 듣고 싶은 노래 없어요? <laughs> 날씨가 오늘 덥다 그죠? 어제는 그래도 바람이 좀 불었는데 오늘은 좀 땀이 나네. 땀이. 그래 바로 가만 앉아서 땀 나는데 나는 이게 얼마나 나겠어? 그러니까 아유 참말로 이게 먹고 사는 게 뭔지 힘들어. 그런데 이제 이렇게 또 열심히 하고 또 이제 여다나 팔아주세요 이러면 택 도망간다. 그리고 우리 힘이 쭉 빠져버려요. 그 여단을 팔아먹으려 이렇게 진짜 열심히 하는데 그걸 모르시더라고. 노래 한 곡 더 해드릴까 엄마?
천년을 빌려준다.
응? 천년을 빌려준다면? 천년을 빌려준다면. 천년을 빌려준다면. 아, 왜 기운이 없노? 저희들이 이제 11시까지 해야 돼. 저녁 11시까지. 아유, 나는 오늘 나온다고 8시 10분에 일어나갖고 이제 이렇게 나왔네. 이제 그래도 오늘은 그래도 계기는 뜯었다. 진짜 어제 엿을 좀 많이 팔았어. 오늘 이제 안 팔리네. 이제 어제 다 못 풀어갖고 엿 팔아갖고 어제 이제 팔아갖고 오늘 이제 점심 때 갈비 좀 뜯었어. <laughs> 그래. 뭔 노래야? 천년을 빌려준다면.
디디디 디디디디. 당신을 사랑하고 정말 정말 사랑하고 그래도 모자라면 당신을 위해 무엇이든 더 해주고 싶소. 어느 날 하늘이 내게 천년을 빌려준다면 그 천년을 당신을 위해 사랑을 위해 아낌없이 모두 쓰겠소. 박수치는 연습을 하고 왔나 봐 이쪽은. 아 진짜 오늘 나 힘이 날라 그래. 박수를 얼마나 잘 쳐주는지 쉬질 않아. 계속 박수 쳐주네. 정말 고마워. 이 자리가 명당 자리다. 오늘은 이 자리가 명당 자리라. 저 봐봐요. 씨발 먹었죠. 다 일어서 가잖아요. 당신을 사랑하고 너무너무 사랑하고 그래도 모자라면 당신을 위해 원하는 건 다 해주고 싶소. 어느 날 하늘이 내게 천년을 빌려준다면 그 천년을 당신을 위해 사랑을 위해 아낌없이 모두 쓰겠소. 만약에 하늘이 내게 천년을 빌려준다면 그 천년을 당신을 위해 사랑을 위해 아낌없이 모두 쓰겠소.
짠. 내가 오늘 엄마들을 위해서 한번 희생한다. 진짜. 야, 가지마. 요쪽 팀들은 꼼짝도 하지 말어. 오줌도 싸러 가지 말어. 응? 아니 아버지, 오줌 우리가 달리 뭐 군형을 내놓은 자요. 여 쌀 군형이 있네. 여기 봐라. 요 군형이 있잖아. 응, 오줌 싸러 갈 필요 없네. 군형 센터를 잘 맞춰. <laughs> 잘 맞춰요. 옆으로 안 새네. 이래 싸면 다 이유가 있어. 만들어 놓은 이유가. 우리도 남자분들은 잘 해야 됩니다. 그거 참 하면 119에 실려가는데 진짜 눈 뜨고 못 보겠대. 눈 뜨고 못 봐, 엄마. 어떻게 실려갔냐면 여자들은 좋아. 딱 이거 해고 그냥 팬티 그냥 올려보면 남자는 센터를 맞추긴 맞추더라. 술이 취해갖고. 어떻게 맞춰야 될란가. 이쪽으로 갔다가 저쪽으로 갔다가 맞추기는 들어가긴 들어갔죠. 맞췄죠.
이거 맞춰지겠나?
그만 있어봐. 쬐깨난 거는 들어가네. 이제 맞추긴 맞췄는데 빼는데 이게 안 빠지네. 어제하고 같이 붙어갖고 그냥 119에 실려가더라니까. 그 남자들은 조심해야 돼. 어쨌든 간에. 그게 이제 <laughs> 그래 그런 사람 있다니까. 너 아우 진짜 못 보겠다 이거 참말로 이제. <laughs> 남자들은 웬만하면 저 이제 화장실 가 볼일 보고 이제 여자들은 이제 앉아 간단히 싸면 되네. <laughs> 아이, 뭐를 한짝 들면 돼? 세금 안 문다고? 왜? 이유가 뭔데? 다리만 한짝 들면 된다고 이렇게? 이거는 강아지들이 하는 건데. 이렇게. <laughs> 그래요? 세금 안 물어요? 요즘은 물어 아버지. 아무데나 그냥 다리 벌리고 찍찍 싸면 큰일 나. 응. 이 화장실에 이제 볼일 봐야지. 하긴 남자들은 저녁에 보면 차 뒤에다 얼마나 세를 싸놨는지 썩어 빠진 내가 썩어 빠진 내가 진짜 남자들 그 차 뒤에 좀 사지 마라. 아유 미치겠다니까 그냥. <laughs> 아이고 엄마 하품에 찍찍해 싸고 이런데 저는. <laughs> 아이 웃는 얘기 해줬는데 하품을 찍찍 하기 오래 앉아 있었다. 이제 가 엄마 이제 심심하면은. <laughs> 점심 잡섰어요? 저녁 먹을 때가 됐지? 4시요 벌써? 그러게. 이제 내일은 이제 주말이잖아. 토요일. 토요일에 사람이 뭐 이제 뭐 4시면 이제 뭐 응. 세월 가는 건 내가 뭘 알겠어요. 눈만 떠먹어야 노래하는데. 시계 분간 한 자리 하라고? 그래 알았어. <laughs> 그래 이제 <laughs> 그래 신청을 해줘 엄마처럼. 안 그러면 노래 신청 안 하려면 뭐 집구석 가든지 그냥. <laughs> 시계 바늘 하나 가였다. 나는 이게 기운이 없네. 왜냐면 내가 오늘 때가 됐거든. 연모가 될 일이 아니네. 왜 아버님 남자들은 그러대. 조국과 민족을 위해서 피를 흘리지만 여자들도 흘리는 피가 있네. 우리 여자들도 대한민국의 사람이라면 대우 차려! 조국과 민족을 위해서 한 달에 한 번씩 흘리는 그 피를 하는 날입니다. <laughs> 고맙습니다. <laughs> 시계 분간 한 개 가자. 한 개 가자. 아이고. 뭐야 아버지? 뭐 준다고? 뭔데? 사는 게 뭐 별거 있느냐. 요강 먹고 살면 되는 거지. 술 한 잔에게 시름을 털고 너 둘이서 한번 웃어보자 세상아. 시계 바늘처럼 돌고 돌다가 가는 길은 이런 사람아. 미련 따윈 없는 거야 후회도 없는 거야. 세상살이 뭐 다 그런 거지 뭐. 예. 아유 내가 진짜 오늘 우리 엄마 아버지가 박수를 잘 쳐줘갖고 내가 진짜 기운을 잃고 힘을 잃으면 안 되겠어. 큰일 나겠어. 정신 집중해라. 정신 집중. 돈이 좋아 여자가 좋아 술이 좋아 친구가 좋아 싫다 하는 사랑은 없어. 너도 한번 해보고 나도 한번 해본다. 시계 바늘처럼 돌고 돌다가 가는 길은 이런 사람아 미련 따윈 없는 거야 후회도 없는 거야. 세상살이 뭐 더 그런 거지 뭐. 세상살이 뭐 더 그런 거지 뭐. 찌찌찌찌. 그도 노래 들으면 들을수록 막 좋지.